알리봄특가 게이밍키보드 세일 최대 오십사 퍼센트 할인. 이번에 구입한 아파야도 칠십오 퍼센트 유선 기계식 키보드는 정말 마음에 듭니다. 가격이 저렴한데도 불구하고 반응성이 뛰어나고 여러가지 조명 모드가 있어 게임할 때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소음도 적어서 평소 사용하기에도 적합하답니다. hot swap 기능 덕분에 스위치를 쉽게 교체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디자인도 세련되었고 에이비에스 재질로 튼튼하게 만들어졌습니다. 배송도 빠르게 이루어져서 만족스러웠습니다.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 품질을 찾기는 쉽지 않으니 고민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 Akko MonsGeek Fun 육십 Pro and Max 기계식 키보드는 정말 놀라운 제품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반응 속도의 차이를 체감하며 특히 게임을 즐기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키 입력이 부드럽고 빠르며 사용 후에는 정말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디자인 또한 멋져서 화려한 멀티컬러 조명이 눈길을 끌고 피비티 소재의 키캡은 내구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오랜 사용에도 변형이 적습니다. 특히 육십 퍼센트의 컴팩트한 사이즈는 공간 활용에 아주 좋답니다. 사용자들은 설치와 설정도 간편하다고 하며 전체적인 품질과 성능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가성비 좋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임용으로나 일반 사용으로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MCHOSE Ace 육십 Pro 육십팔 기계식 키보드는 정말 훌륭한 선택이에요. 많은 사용자들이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다고 칭찬하고 있답니다. 키보드의 소음도 적당하고 엘이디 조명이 화려해서 게임할 때 분위기를 더해주죠. 또한 hot swap 기능 덕분에 스위치를 쉽게 교체할 수 있어 개인 취향에 맞게 조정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 전반적으로 키감이 좋고 반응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게임을 즐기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리고 싶어요. 가성비 최고인 이 키보드로 게임을 한층 더 즐겁게 해보세요.